제가 그 호러 엘리베이터를 깨고 이 이상한 엘리베이터에 또 왔는데요. 아, crazy elevator네요. 얼마나 crazy 하면은 crazy elevator란 말이 나오냐. 헤헤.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 들어왔네. 띠리디리디디디디딩. 뭐야, rubber duck 뭐야. 아, 이거는 소리 좀 키우겠습니다. 이건 무서운 거 없대요. 빠빠빠빠. 저 50층이야? Princess the unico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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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 유니, 유니콘, 유니, 유니, 유니콘, 유니, 유니, 유니콘, 유니, 유니콘, 요리안돼! 빠빠빠. 아, 이거 소리가 되게 좋네요. 빠빠빠빠빠빠빠빠. 이거 뭐지? 사볼까? 댄스팩. 나 얼마 있냐? 아마 돈으로 사는 걸 거예요. 아. 여러분, 이렇게, 이거 뭐지? 이렇게 하고 이 댄스라고 치시면 이렇게 춤을 춰요. 뭐야, 뭐야, 뭐가? 어? 뭐가? 얘가 왜? 어우, 귀여워. 미스터 더키! 이거 아마 The Amazing Elevator라는 게임일 거예요. 진짜 재밌어요. 와. 따따다따다다다. 따따다따다다다. 따따다따따. 따따다따따. 이것도 부금이 없어도 되니까 좋네요. 아, 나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좀 먹자. 아, 진짜, 나 돈도 없는데. 에이, 이 나쁜 놈. 어? 레모네이드 한 잔에 5달러? 5,500원? 이 바가지. <laughs> 바가지, 바가지, 바가, 바가, 바가지. 나쁜 놈. What's up? 아니, 아니, 니네는 우리가 타고 있는 엘리베이터 들어와가지고 지금 시끄럽게 말 좀 그만하실래요? 어? 에, 뭐지, 슈렉, rubber duck, 아, 시끄러. 빠바라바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나 춤을 출 거야!
어? 뭐가? 뭐야? 이거 뭔데? 아, 이거 설마 이거 홍수? 뭐지? 홍수 맞지? 아, 이거 피하는 거. 아이씨. 안 돼! 죽었죠! 헤헤. 내 클래스! 내가 물 나오게 했어. 버튼 눌렀어. 기분이 좋아요. 이거 뭐 어디서 많이 들어본 브금인데? 언더테일 브금인가? 모르겠어요. 아까 그거 Flood Escape라는 그거를 따라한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파쿠르 실력 내보내려고 했는데 이제 떨어져가지고 망했어. <laughs> 망했어요. 아, rubber duck 귀여워. Rubber duck, rubber duck, rubber duck, rubber duck, 귀여운 rubber duck. 내 rubber duck이 됐다! <laughs> Rubber duck, I'm rubber duck, rubber duck, rubber duck. 뭐야? 뭐야? 얘 뭐야? 이게 뭐 명작이, 뭐야? 이게 조각상인 거야? 야, 이거 누구나 다 만들겠다, 이 정도면, 이씨. 어우. 이걸 그렇게 만들기 어렵다고. 누구나 시간만 있으면 다 만들겠다, 저거는. 아, 저거 작품은 아니지, 솔직히. 근데 지금 강철이라면, 춤추게. 55초 봤습니다. 어? 어? 아, 시리얼.
밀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하, 제발. 아, 내가 우유 이렇게 좋아하는데 우유에 닿으면 죽어? 내가 들어갈 거야! 헤행. 메롱, 메롱, 니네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딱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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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캐스, 따따따따따, 똥캐다, 따따따, 똥캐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똥캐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똥캐스. 아, 근데 이게 호러 엘리베이터도 낫나 모르겠다. 아, 없어! 안 돼! 살려, 살려줘. 아, 렉 걸렸다. 어? 저 뭐야? 잠수함 아니야? 저 뭐야? 배야? 쟤 왜 저기 있어? 저 뭐야? 아, 나도 좀 보자, 얘들아. 뜨뜨뜨뜨뜨뜨뜨. 와, 상어다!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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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뭐야? 오지마, 오지마! 아, 근데 아까 저기 난파선도 있었는데, 뭐지? 어, 상어, 상어. 상어 바로 앞에 여기 왔을 때, 문 닫혔죠? 야, 갓 엘리베이터다, 진짜. 근데 우리 익사해서 죽지 않았나, 원래? 원래 물에 빠지면 익사해서 죽지 않나, 보통? 아니, 이상하네. 냠냠냠냠냠냠냠 꿀잼, 꿀잼, 꿀잼 유튜브. 꿀잼, 꿀잼, 꿀잼 유튜브. 꿀잼, 꿀잼, 꿀잼 유튜브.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TV 페이스, 구독과 좋아요. 어? 뭐야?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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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악마야? 야, 왜 이래? 갑자기 왜 호러로 바뀌어? 뭔데? 뭔데, 이게? 이게 뭔데? 시끄러워. 아니, 그냥 쟤네 떠드는 거 보고 그냥 끝나는 거야? 아.
호!
58층까지 했습니다. 뭐야? 빨간 페인트지? 아, 뭐야? 야, 야, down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 뭐, 이거 열리나봐요, 여러분들. 아, 열리나? 제발. 오, 역시. 잘 가라고, 친구들. 캘캘캘, 잘 가. 한참 노래 좋았는데. 뭐야? 이게 뭔데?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 있어요. 게이트웨이. 뭔가 무서워. 뭔가 이상한 거 나올 것 같아. 어? 뭐 슬렌더맨 나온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뭐야? 뭐야? 갑툭튀 아니야? 뭐야, 씨. 뭐야, 왜 강아지 이렇게 생겼어? 아, 동심파괴잖아. I don't see but the hero. Yeah. 여러분, 이제 60층에 도달하네, 좀 있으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closing 할 거예요. 60초가 되면, 아니, 60층까지 가면은. 아, 그만해! 네가 원하는 게 아무리 히어로여도. 아, lag 걸린다. 어? 잠깐만, 이거 달 아니야? 달이다! 외계인이다! 안녕! 안녕, 외계인! 헤. 안녕. 뭐야, 저 외계인 왜 저렇게 생겼어? 못생겼다! 헤헤. 못생겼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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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uman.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이놈이, 씨. 외계인인데 무단침입? 아. 여러분, 이제 여기서 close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진짜. 아, 진짜 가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아, 니 말고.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근데 이거는 혼자 하면 별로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뭐가, 얘 Earth. 니, 외계인, 너 그렇게 지구에 가고 싶어? 그래, 지구에 초대한다. 헬조선네, 미안해. 그럼 모두 여러분 여기서 이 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빠이빠이. 61층까지 와버렸네.